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요즘 흔한 말로 죽돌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혹은 죽순이라고도 합니다. 어딘가에 눌러 앉아 죽치고 사는 사람들을 죽돌이 혹은 죽순이라고 합니다. 이를테면 저는 중고등학생 시절 교회 죽돌이었습니다. 주일이면 새벽부터 가서 저녁 늦게까지 교회에 죽치고 있었습니다. 찬양팀도 해야 했고 성가대도 해야 했고 중고등부 임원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 죽치고 살았습니다. 그야말로 교회 죽돌이었죠. 사실 딱히 집에 가서 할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주일에 책상 앞에 앉는 건 더 싫었습니다. 어찌 보면 찬양팀이나 성가대, 어, 임원이라는 것은 죄다 명분이었던 것 같아요. 집에 가도 할 일도 없고 해서 교회에 죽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눈에는 그게 전혀 다르게 보였겠죠. 아, 쟤는 참 믿음이 좋은가 보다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은 청소년으로 낙인이 찍혀 지냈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신앙이 좋으면 공부도 잘하고 대학 진학도 잘할 것이다. 사람들에게는 그런 막연한 믿음이 있었죠. 그런데 현실은 어땠을까요? 오히려 주일이면 예배만 딱 드리고 집에 가는 아이들, 학원이나 과외하러 갔겠죠. 시험 기간이면 교회 나오지 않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훨씬 더 성적이 좋았습니다. 저 같은 교회 죽돌이야 괜히 할 일도 없으면서 빈둥거렸으니 시험을 잘 봤을 리가 없죠. 매 주일마다 한 시간씩만 하더라도 일 년이면 쉬운 두 시간이죠. 당연히 공부하는 시간이 적었으니 다른 아이들보다 성적이 덜 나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이것을 인과율이라고 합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것이죠. 그 원인에 대한 합당한 결과, 그래서 훨씬 더 많이 공부한 친구들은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물론 이 인과율이 항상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그만큼의 효과를 거두지 못하죠. 또 어떤 사람은 조금만 투자를 하더라도 큰 효과를 내기도 합니다만 이 원인과 결과에 따르는 것은 보편적인 생각입니다. 성경도 우리가 심는 그대로 거둔다 하죠. 그런데 이 심는 것과 거두는 것에 대해 우리는 적잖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대한 오해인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팔 절에서 가장 눈에 띄는 단어, 썩어질 것 혹시 아닙니까? 여러분은 썩어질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 썩어질 것, 육체에 속한 것, 나쁜 것, 악한 것, 추악한 것, 더러운 것, 혐오스러운 것이라고 응당 생각을 합니다. 본문이 언급하고 있는 육체에 속한 것, 썩어질 것은 도대체 뭘까요? 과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선입견대로 그렇게 악하고 추하고 더럽고 혐오스러운 것일까요? 어떤 사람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십 킬로미터씩 조깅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람은 무엇을 거둘까요? 건강이라는 열매를 거둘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이 꾸준히 피아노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는 어떤 열매를 거둘까요? 피아노를 잘 친다는 열매를 거둘 겁니다. 투명한 피부를 위해서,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물을 마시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얼굴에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열매를 거둘까요? 투명하고 깨끗한 피부라는 열매를 맺을 겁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염두에 두고 어, 연금에 가입하고 보험에 가입하고 또 투자에 어, 열심인 사람들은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미래에 경제적으로 보장된 삶을 누리게 되겠죠. 그런 열매를 맺을 겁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열거해 드렸던 수많은 열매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거두는 열매들 대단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런 열매 맺고 싶지 않으세요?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이라는 열매, 또 열심히 돈을 벌어서 부요함이라는 열매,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이라는 열매, 투명한 피부라는 열매, 이런 열매 맺고 싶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모든 열매, 대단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 열매가 그런데 육체를 위한 썩어질 열매입니다. 모든 열매가 그렇습니다.
대단히 매력적이고 그 열매 맺고 싶은데 육체에 속한 썩어질 열매라고 일갈하고 있어요. 훌륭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선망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열매가 육체에 속한 썩어질 열매라는 겁니다. 오히려 성령에 의한 성령의 열매, 그 결실은 어찌 보면 우리에게 당혹스러움을 안겨주죠. 어떤 사람이 자신의 전 재산을 기부했다는 소식을 들어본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궁핍하게 살아간다, 가난하게 살아간다라는 소식도 함께 들어본 일이 있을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헌신하신 분들의 이야기. 그런데 그분들 어떻게 사십니까? 한 목숨 바쳐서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투신하신 그분들의 노후의 삶이 결코 보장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때 돈을 벌었던 사람들, 시류에 편승해서 이 속을 챙겼던 사람들이 훨씬 더 부요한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인과율에 따라 합당하죠. 투자한 그것에 따라서 그것을 받는 겁니다. 돈을 위해서 투자했던 사람은 돈을 버는 거예요. 공부를 위해서 투자했던 사람은 합격이라는 영광을 얻습니다. 오히려 성령을 위해서 심었던 사람들의 결과는 우리에게 있어 다소 당혹스러운 열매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들에게 낙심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때가 이르면 거둔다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들이 무엇을 거둔다고 합니까? 영생을 거둡니다. 자, 우리가 기대했던 부요함이나 건강함이나 성공이나 안전함이 아니라 영생을 거둔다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은 성령을 위해서 성령을 위한 것을 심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성령에 속한 것을 심으십시오. 영생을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결론입니다. 그런데 진짜 말씀은 지금부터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늘상 무엇을 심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팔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우리는 이 앞부분에만 주목했는데 오늘 본문은 또 한 가지를 언급하고 있죠.
그것들을 어디에서 거두는가 하는 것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어디에서 거둔다고 합니까? 육체에서 거둔다고 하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어디에서 거둔다고 합니까? 성령으로부터 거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늘상 무엇을 심는가에 대해서 주목해 왔습니다만 오늘 본문은 어디에 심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디에 심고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신앙생활을 떠올리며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나는 기도를 어디에 심고 있나? 헌금을 어디에 심고 있나? 봉사를 어디에 심고 있나? 이렇게 떠올릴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나는 성령에 심고 있지. 어떠세요? 성령에 심고 계십니까? 그런 우리의 생각에 바울은 이렇게 일갈합니다. 칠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말씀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너 자신이 어디에 심고 있는지 스스로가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속이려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속임을 받지 않는다. 이전 번역으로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고 번역되어 있죠. 우리가 어디에 심고 있는지 나 자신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표적인 사건이 사도행전 오 장에 나타나 있죠. 어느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전 가산을 팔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사도들 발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질문하죠. 밭을 판 값이 이게 전부냐? 우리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그 큰 돈을 사도들 발 앞에 내놓았으니 조금 떼놓는 것이 어떻겠어요? 남겨놓는 것이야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질문했거든요. 판 값이 이게 전부냐? 아나니아라는 남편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예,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랬더니 너는 왜 성령을 속이느냐 하여 그 자리에서 죽죠. 곧이어 들어온 삽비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과 똑같은 대답을 하고 나선 그 자리에서 똑같이 죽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디에 심었는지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 성령을 위하여 심었는지 육체를 위하여 심었는지 내 자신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단히 치명적이에요. 오늘 본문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심는 그 자리가 바로 거두는 자리다. 콩 심은 그 자리에서 콩이 난다는 거고, 팥 심은 그 자리에서 팥이 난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심으면 그 자리에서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게 될 것이고, 육체에 심은 자들은 육체로 썩어질 것을 거둔다는 것이죠. 두려운 것은 우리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면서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생을 위해서 헌금하십니까? 기도하십니까? 봉사하십니까? 섬기십니까? 이 예배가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를 추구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나의 유익과 안녕과 평안을 위한 것입니까? 그것들을 오늘 본문은 육체를 위한 것, 썩어질 것이라고 일갈하고 있어요. 성령을 위해 심는 삶은 고단합니다. 육체로 나타나지 않거든요. 육체에 썩어질 것으로 거둘 수 없기 때문에 결과물이 없어요. 그러나 그 마지막 때에 모든 것들이 다 썩어질지라도 성령 안에서 영생을 위하여 심은 것들은 오롯이 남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다 낙심합니다. 좌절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권면하죠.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그 여정을 끝까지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성령 안에서 영생으로 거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실망이 되는 말씀일 수 있어요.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합격이 보장되는 게 아니에요. 건강이 보장되는 게 아니라고요. 열심히 성령으로 심어도 오히려 궁핍해질 가능성이, 어, 확률이 더 높죠. 나를 위해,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것보다 타인을 위해, 이웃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가 부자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저축하는 사람이 부자가 되겠습니까? 그 고단함에 지쳐가는 여러분에게 혹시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 들어보신 일이 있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서 유대인 천백여 명을 살려낸 쉰들러. 그런데 영국에도 이런 쉰들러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니콜라스 윈턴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부유한 가정에서 유복하게 자란 사람이었어요. 아주 평범하게 금융업에 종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친구의 연락을 받고 체코라는 나라로 갑니다. 그곳에서 수용소에 수용되는 유대인들의 참혹한 광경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들을 구조해내야겠다라는 다짐을 합니다. 당시 영국에서는 한창 유대인 아이들을 입양하는 운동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유대인들을, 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조하고자 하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니콜라스 윈턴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체코에서 유대인 아이들을 열차에 태워서 후송하는 일을 벌였습니다.
육백여 명의 아이들을 구하고 나서 이백오십여 명의 아이들을 태운 열차가 이제 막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래서 이 열차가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어디로 갔는지 행방이 묘연해졌어요. 훗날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백오십여 명의 아이들 중에 단 두 명만 구조됐다고 합니다. 독일인들의 살해 협박을 받았다고 해요. 독일인 장교들을 회유하기 위해서 자신의 많은 재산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라진 이백오십여 명의 아이들 때문에 실의에 빠진 그는 아무에게도 발설하지 않고 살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다락에서 어떤 종이 뭉치를 발견합니다. 그 종이 뭉치에서 그가 구조했던 육백여 명의 아이들의 명단이 나온 거예요. 그 자초지종을 들은 아내는 영국의 비비씨 방송사에 제보를 하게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이 니콜라스 윈턴을 손님으로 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All the letters. But back here is the list of all the children. This is Vera Diamant, now Vera Gissing. We did find her name on his list. Vera Gissing is with us here tonight. Hello, Vera. And uh, I should tell you that you are actually sitting next to Nicholas Winton.
And it was just so wonderful, so terribly, terribly touching.
당시 그가 구조했던 아이가 이렇게 자랐어요. 그리고 비비씨 방송사에서는 그 아이를 찾아서 윈턴 경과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방청객을 향해서 말합니다. 혹시 이 윈턴 경의 도움으로 구조된 다른 분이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요.
잃어버린 이백오십 명의 아이들에 대한 죄책감으로 오십여 년의 시간을 보내왔던 그가 자신의 도움으로 새 삶을 얻은 오십여 년의 생을 살아온 사람들을 만나고 나서야 눈물을 흘리며 웃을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를 위하여 썩어질 것들을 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름다워 보일 수 있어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훌륭하고 성실한 것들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선망하고 동경하며 존경하는 것들이에요. 부요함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아름다움일 수도 있고 학벌일 수도 있고 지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썩어질 것들. 그 모든 것을 폄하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의 가치를 무시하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것 또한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는 어떤 일을 하건 주께 하듯 열심히 하며 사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지막 목적은 이 땅에 속한 썩어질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으로부터 거둘 때까지 성령에 의해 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육체의 결실을 주지 못하지만 영생에 속한 아름다운 것임을 믿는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그 삶을 끝까지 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